안녕하세요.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모. 이번 시간에는 반려동물 요즘 많이 키우시잖아요. 뭐 우리 귀여운 스누피, 뭐 아니면은 차차, 뭐 이런 애들, 이렇게 고양이나 강아지 많이 키우실 텐데, 이게 애기 물어뜯었을 때 독성이 있을 수 있는 식물들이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반려동물을 키울 때 안전한 식물 5가지 top 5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강아지가, 우리 귀여운 강아지가 냠냠냠 씹었다 그랬을 때 안전한 식물 1위로 뽑는 것은 바로 이 녀석 보스턴 고사리입니다. 그래서 보스턴 고사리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식물 중 하나인데, 뭔가 이렇게 열대 느낌을 내주기에도 되게 좋은 식물이지만 반려동물들이 얘네를 물었을 때에도 안전한 식물입니다. 근데 씹으면은 이렇게 좀 많이 떨어지긴 하겠죠. 그래도 뭐 얘만큼 잎이 많은 식물이 또 없으니까요. 그리고 새싹도 되게 잘 나요. 얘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? 이런 애들이 이제 그 새싹 나는 애들이거든요. 되게 귀엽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는 새싹도 되게 잘 나서 키우시는 반려동물이 얘를 씹어 먹더라도 안전한 식물입니다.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키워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같은 보스턴 고사리는 제가 워낙 좋아해서 많이 키우는 식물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파이더 플랜트인데요. 스파이더 플랜트는 여기 밖에 있어요. 스파이더 플랜트가 이제 그 한국말로는 무늬점란이라고도 이제 불러요. 짜잔, 얘입니다. 얘가 이제 무늬점란이라고도 불리고, 그러니까 점란인데 이렇게 무늬가 있잖아요. 그래서 무늬점란이라고 부르는 것 같고, 영어 학명으로는 스파이더 플랜트, 뭔가 이렇게 거미처럼 생겼나 봐요. 그래서 이 녀석도 진짜 번식이 잘 되고, 얘도 되게 이런 풍부한 느낌을 내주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식물인데, 이 녀석도 반려동물이 물었을 때 괜찮은 녀석입니다. 이 녀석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행잉 플랜트로도 많이 키워요. 네, 행잉 플랜트로 키우면 뭐 강아지가 씹을 먹을 염려는 없겠지만 고양이들은 이제 별대 위에 다 올라가잖아요. 하여튼 그랬을 때도 쉽게 괜찮은. 그래서 되게 많아요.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엄청 많죠. 얘네가 다 제가 번식시켜서 키운 애들인데, 혹시 이 녀석들도 원하시면은 제가 이 녀석들도 싸게 저기 한번 경매 올려볼게요. 그러면은 원하시는 분들은 가격을 얘기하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반려동물이 씹었을 때 괜찮은 식물은 바로 박쥐란입니다. 얘는 좀 비싸게 사와서 제가 좀 애정하는 녀석이고, 쟤는 비교적 싸게 샀지, 쟤는 3만원에 샀어요. 근데 이 녀석도 대부분은 이렇게 목재, 식재 해가지고 어디 걸어놓고 키우기 때문에 강아지가 얘를 씹어먹을 일은 거의 없겠죠. 근데 이 녀석도 이제 고양이들이 뭐 어디 위에 기어오르고 했을 때 만약에 씹어 먹는다면은 독성이 없는 괜찮은 식물입니다. 반려동물이 씹었을 때 독성이 없는 식물 4위는 녹보수입니다. 녹보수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죠. 약간 이렇게 뭔가 진짜 그런 나무 같은 느낌을 줘가지고 네, 많이들 좋아하는 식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녀석들도 보면은 강아지나 고양이들이 되게 씹기 좋아하는 식물인 것 같아요. 저도 씹는 걸 몇 번 본 것 같아요, 이 녀석은. 근데 이 녀석도 어쨌든 네, 이렇게 씹었을 때 독성이 없습니다. 키우기도 되게 뭔가 이렇게 풍성해서 이국적인 맛도 주고. 그 다음에 마지막 반려동물이 씹었을 때 독성이 없는 식물 마지막은 필레아 페페입니다. 그래서 필레아가 여기 이 녀석이 필레아 페페거든요. 얘는 좀 상태가 안 좋다. <laughs> 얘도 번식이 되게 잘 돼가지고 제가 여기저기 엄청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얘는 엄청 조그만데. 그래서 얘도 엄청 귀여우면서도 근데 얘는 진짜 씹어 먹으면 좀 치명적이긴 하죠. 너무 조그매가지고 이렇게 잎이 좀 커야 좀 멋있긴 해요, 얘는. 네. 그래서 어쨌든 얘도 번식이, 오이? 밑으로 뿌리가, 네. 어쨌든 얘도 번식이 되게 잘 되는 식물이지만 또 그런 반려동물이 이렇게 물었을 때 독성이 없는 식물입니다. 그래서 같이 키우기 좋은 식물. 네. 근데 얘는 좀 씹어 먹으면 좀 너무 작아서 식물은 좀 치명타를 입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제가 뽑은 반려동물과 키웠을 때 독성이 없는 안전한 식물 5가지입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다음 시간에는 반려동물이 있을 때, 가령 우리 반려동물이 뭔가를 씹는 걸 좋아한다 했을 때 키우면 안 되는 식물 5개를 가지고 다시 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.
I leave what's wrong, 'cause I've seen down ending the night. No point to resist, no other fight. From days to years, just passing by. We lost attention.